안녕하십니까. 신촌장로교회 조동천 목사입니다. 영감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떤 것을 아는 것과 그것을 누리는 것은 별개일 수 있습니다. 흔히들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지식을 알고 있는 것이 곧 그것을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으로 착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알고 있어도 그것을 추구하고 행함이 없다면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하기 전에 길갈에 있는 신학교, 또 베델에 있는 신학교, 여리고에 있는 신학교를 두루 거쳐가면서 50여 명의 제자들을 만나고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엘리야는 왜 승천하기 전에 그 신학교들을 다 거쳐갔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엘리야가 승천한다는 것은 모든 신학생들이 다 알고 있는 아주 중요한 지식이었고, 가는 곳마다 엘리사에게 그 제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스승이 오늘 당신의 머리 위로 들려갈 줄 아시나이까? 엘리야도 엘리사도 모든 제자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것이 화두가 될까요? 왜 엘리야 선생님이 승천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래서 고대예요. 부모나 스승이 운명할 때가 되면 그들에게 임한 축복과 영감이 그곳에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전수된다는 귀한 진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가 승천하게 되면 그 제자들이 함께 있는 동안에 승천하는 모습을 볼 때 그 능력이 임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의 제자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관심을 기울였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7절에 보면은 엘리사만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가고 나머지 제자들은, 50여 명의 제자들은 그냥 멀리 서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왜 엘리사와 나머지 제자들과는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아마도 그 50명의 제자들은요, 자기네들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영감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왜 나머지 50명의 제자들은 그 능력을 받을 생각을 안 할까요? 아마 자기네들은 엘리사만큼 절대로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늘 엘리사가 모범생이었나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늘 드라마나 영화나 소설 속의 주인공이 한 명이듯이 하나님 나라에도 주인공이 한 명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초점은 다초점 렌즈와 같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다 주인공으로 활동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또한 이 50명의 제자들이 실수한 게 뭡니까? 그들은 아마도 자기네들의 직분과 능력을 혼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선지자라는 직분이 있고 졸업장을 받아도 그들이 능력이 있고 없고는 별개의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졸업장만 받으면 됩니까? 선지자 노릇만 하면 됩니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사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그걸 사모하는 열정이 없는 거지요. 여러분, 엘리사는 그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인 것을 알았던 거죠. 그것 없으면 이 시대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능력을 주셔야 됩니다 하고 열정적으로 그 은혜를 사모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능력이 뭘까요? 하나님의 성령이 갑절로 역사하기를 원하는 그 영감 있는 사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함으로 잘 준비돼서 이 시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